이리 와. 가자. 똥 싸? 가자. 가자, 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가자고. 이리 와. 가자, 완전. 빨리 와. 가자고. 빨리 와. 이리 와. 누나 간다. 누나 간다잉. 빨리 오라고. 가자. 완두. 왜 안 와? 빨리 와, 빨리. 가자. 아, 가자, 가자. 왜 안 와? 가자고. 일로 와. 가자, 완두. 가자. 가자, 완두야. 왜 안 와? 빨리 와. 저기요. 빨리 오라고.
어디가? 아, 왜 다시 돌아가? 가자, 완두야. 산책 가자고. 완두야! 완두 누나 봐봐. 완두야! 헉, 완두야! 가자. 가자고. 가자, 가자.